자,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이 되었습니다. 제가 어제 우리 동네 미장원의 사장님이 아주 신앙이 깊으신 분이 있는데, 다른 것은 아주 캄캄하고 아주 신앙만은 깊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아주 심플하게 삽니다. 미장원하고 교회 갔다 오고 집안에서 하는 거. 어. 다른 얘기를 하다 보면 답답해서 못 들어줄 건데, 신앙 얘기하고 그 심플하게 사는 거 하나는 좌우간 배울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분이 저한테 어떤 얘기를 하냐면, 당신은 돈을 어떻게 해서 버느냐. 어. 어제 그분이 보니까 막 하니까 카드 회사에 세일즈맨이 와가지고 어, 카드를 팔아먹었는데 보니까 그 보상으로 그 십몇만 원을 현찰로 받은 다음에 기분이 업이 돼가지고 어, 나는 돈을 어떻게 버느냐 물어보던데 <clears throat> 맞습니다. 돈을 어떻게 각자 버는가가 다 미장원으로 머리로 버는 방법이 있고, 나 같은 사람은 책을 읽어서 이걸로 돈을 벌어야 한다든지, 아, 그 다음에 만날 사람을 결정해야 한다든지, 이렇게 많이 읽은 것을 어떻게 써먹을 것인가. 어. 교회에 가면 지금까지 제가 외국인 교회, 영어로 하는 미국인 교회, 일본인 교회를 십몇 년째 이상 다니고 있는데, 그것도 꼭 한 군데만 다니는 게 아니라 저는 꼭 복수로 다닙니다. 저는 이 태생이 책을 이렇게 많이 읽는다는 소리는 한쪽을 절대 한쪽만을 다니지 않는다. 저는 또 이제 품, 성격이나 품성이 그렇고, 사람도 하나만 사귄다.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다. 자꾸 건너뛰어야 됩니다. 뛰어난 사람이 숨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영어를 이 정도 하게 되면, 일본어를 이 정도 하게 되면, 제가 감동을 줘야 할 차세대, 특히 젊은 사람들에 제가 포커스를 맞추는데, 어, 요즘에 이제 젊은 것도 있지만 요즘 책을 읽지 않는 세상이 되다 보니까 생각이 좁고 넓어지지를 못하고 또 어른들이 제대로 가르칠 수가 없습니다. 요즘은. 저는 그런 거를 보완할 수가 있고, 또 유학 갔다 온 학생들이 젊은 사업가나 이렇게 될 사람들이 그 뭐 미국에 좀 유학 좀 했네, 카나다에 뭐 유학 좀 했네, 이거 가지고 덤비다가는 백전백패입니다. 지 아버지는 실전 경험이 있으니까 실전 얘기를 하면 또 이놈들이 겉돌아 가지고 받아들일 리가 없습니다. 제가 중간에 서서 어, 이 방대한 읽은 내용과 그 다음에 저도 살 만큼 살아봤기 때문에 어, 경험한 거에다가 우리가 듣지 못하거나 읽지 못하는 동양과 서양의 것을 연결시켜서 그 아버지가 하지 못할 소리, 아버지는 전혀 전하지 못할 소리를 제가 중간에서 멘터 역할을 할 수가 있죠. 영어로 공부 모임을 만들 수도 있고 제 경험을 차 한잔 먹으면서 멘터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중소기업을 가보면 전혀 공부하는 자세가 안 돼 있고 지금까지 지 부모가 했던 식의 그거를 그대로 답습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이거는 기업의 수명을 단축시키는 수밖에 없는, 아니면 지금까지 부동산에 올인해 놨던 그 아버지의 정신이 지금 이미 망가져 있는 건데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걸 재산으로 생각한다든지, 제가 보기에는 부동산에 회복된다고 하는 것은 내가 보기에는 이미 우리나라는 고성장기를 회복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시절이 돼버렸고, 그 다음에 정치나 이런 게 너무나 썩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사회가 한 단계 뛰어 올라간다는 것이 대단히 어려운 상황이 됐다. 그 다음에 이 정신의 세계가 앞서야 깨끗해야 뛰어넘을 수가 있는데 이미 정신이 너무나 타락됐다. 그 다음에 쉽게 돈 벌고 사기쳐서 돈 버는 이런 정신이 지금 만연되어 있기 때문에 대단히 어려운 시기가 다가올 것 같다. 또 정치는 이 무능한 자가 집권을 하면서 이 지금 뭐 완전히 나라가 지금 정신없는 상태로 제일 무능한 자가 제일 유능한 국민들, 가능성 있는 젊은이들을 망가뜨리는 것 같습니다. 아? 음, 책을 안 읽고 술만 퍼먹고 저러면 저런 상태가 됩니다. 나라가 지금 전혀 스탠다드가 없는, 골격이 없는 상태로 빠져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근본이 없는 놈이 통치를 하거나 근본이 없는 가장이 한 가정을 또 그럴진데 이 거대한 민족이 수천 년을 수만 년을 유지해온 이 예, 후퇴도 후퇴가 하지 못할 만큼 지금 매일매일 추락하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잡혀야 경제가 되든 성장을 하든 하는 겁니다. 이런 미친놈이 통치를 하는데 부동산이 돌아간다든지 주식이 똑바로 된다든지 기업이 똑바로 될 리가 없죠. 기업가를 데리고 가서 떡볶이를 먹고 하는 수준 정도니 이 기업이 돌아갈 리가 없죠. 정치하는 놈들이 뉴욕타임즈 하나를 읽고 이게 무슨 소리를 모르는 나라이니 발표하는 놈이 없을 정도니 이 시간 아마 또 술 퍼먹고 있을 겁니다. 정신 썩은 놈이 해외로만 돌아다니는 겁니다. 해외를 가볼 필요도 있지만 여행은 젊은 때 해서 좋은 것을 받아들이는데 주력해야지, 술 퍼먹은 놈이 이때다 하고 국가의 모든 예산을 갖다가 엉뚱한 짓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미친놈이 따로 없습니다. 젊은 세대나 어린 세대가 저런 미친놈을 어떻게 평가하는지 좀 직접 들어봤으면 좋겠는데, 도대체 이 근본이 안 된 놈이, 무능한 놈이 지금 선두에 서서 나라를 어지럽히는 것 같습니다.